<clears throat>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오늘의 오 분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글. 무한한 지혜, 더 큰 행복을 위해 살아갑니다. 고통과 다툼 속에서도 기쁨과 평화가 가득함을 알아차려봅니다.
아, 많은 생각들이 <laughs> 떠오르는데 재미가 있어가지고 <laughs> 네, 끊기가 쉽지 않았네요. 지금 마음은 마음은 대부분이 생각에 따라서 일어나는 감정, 어, 생각에 따라서 감정이 일어나는데 물론 알아차리지 못하는 생각, 어, 무의식에 의한 어떤 그런 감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이 내가 알아차릴 수 있는 생각에 의한 어떤 어, 그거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침은 다른 때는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아침에는 어, 생각은 일어나더라도 그에 따라서 어, 감정이 내가 느끼지를 못하는 것인지 잘 막 빨리빨리 반응하지 않는 음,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감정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뭐 명상처럼 <laughs> 생각에 빠져 있었는데 네, 오 분 명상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시작할게요.
생각을 모두 다 표현하지 못하는 것.
표현력이 짧아서 <clears throat> 일 수도 있고, 네. 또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도 있고, 알아차리지 못해서 뭐 표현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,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, 어, 네, 생각, 떠오르는 생각들, 그런 것들을 말로 하기는, 어, 어려움이 있을 수 있구나. 어쩌면 어떤 말도, 음, 누구에겐가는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 모든 걸 다 고려한다면, 어, 말할 수 있는 게 없을지도 모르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네, 오 분 명상 중에, 어, 신체 알아차림을 했는데, 어, 코까지 내려왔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 눈 운동을, 어, 눈을 감고 눈 운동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네, 지금 마음은, 지금 감정은 따뜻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아침에는 감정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네요. 아, 맺음글. 살아감의 지혜로 고통이 곧 평화임을 알아갑니다. 내 마음을 조금 더 열어 모든 것에서 지혜를 배웁니다. 네, 이상으로 오 분 명상을 마치겠습니다.